자, 일단은 이거 옥수수 팔아볼게요. 옥수수! 뭐야, 육십사 원이었어. 와. 얼어붙은 대나무. 오! 삼만 원! 아! 하나만 더 줘! 삼만 원이야, 이거! 엄청 비싸다! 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Grow a Garden 해가지고 요거 요즘에 로블록스에서 이게 제일 잘 나간다면서요. Shovel. Shovel인데 shovel. 그래서 이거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 방치형 게임이라던데? 방치형 게임은 게임을 꺼놔도 어, 발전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하죠. 와, 얘는 봐봐. 뭐야? 대나무인데 얼음 자라있고 bamboo. 봐봐. 토마토, pumpkin, collect. 이거 먹을 수 있어? 아, 내 거가 아니야. <laughs> Take player's fruit. 뭐야, 친구 거 훔치는 거 삼십칠 로벅스 있는데? <laughs> 뭐야, 이거 친구 거 훔칠 수도 있어? <laughs> 어이가 없구만. <laughs> 아니, 친구 걸 훔칠 수가 있어? 아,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어, 훔치는 거 나중에 하고 게임을 즐겨보자. 쌤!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보신 분인데, 이분? 어디서 많이 뵀는데? 어쨌든. Here are, 아, 아, 뭐야, 뭐라 말했네. 어, 삼십 초 뒤에 새로운 씨앗 나오고. 아, 일단은 어차피 carrot밖에 못 사. 그쵸? 근데 일단은 그냥 해볼게요. 루시의 농장. 어떻게 하는 거야? 아무데나 눌러도 되나? 어, 아! 어, 오, 뭐야? <gasps> Shovel은 뭐야? Shovel? 어, 어, 그냥 바로 되네? 뭐야, 그냥 되는데? 이걸 삽은 왜 있는 거죠? Collect. Collect. 어, 뭐야? 크기가 달라. 어, 아! 우와! 랜덤이구나. 얘네가 가격이 다른 거야, 그러면. 아, 오. 뭐 팔 거니? <gasps> 뭐야, 얘 이거 뭐야, 호박이야, 저거? 어, 내 인벤토리 안에 있는 거 다 팔래. 다 팔면은 오십삼 원 받았다. 와! 와, 이거 뭐야? <gasps> 뭐 솜사탕 들고 다니니? <laughs> 아이고, 재밌는데? <laughs> 스트로베리 할까요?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일단은 쪽, 쪽 붙여서 지어도 되나? 어, 붙여서 해도 되네? 뭐야? 아, 근데 붙여서 하면 이게 안 이뻐. <laughs> 그쵸? 이쁘게 지어야지. 어, 진짜 뭐 하는 거야? 잠깐. 하나 들고. 아, 짜, 나 작은 거 뽑은 다음에 썸네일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다 뽑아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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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와, 이거 봐. 이거 뭐야, 이 게임 되게 재밌는데? 되게 잘 만들었다. 뭐냐? 다 팔아보겠습니다. 다 팔아. 오, 백이십오 원. 당근 두 개에다가 딸기.
두 개. 이러면은 두 개, 두 개거든요. 당근 딸기. 이거 게임 되게 잘 만들었다. 아니, 잠깐만. 이거 설마 이게 당근 이게 다 자란 거야? 아, 뭐야, 왜 이렇게 조그매. 아, 이만해야지. 이거 뭐야, 이거. 어, collect. 뭐야, collect는 뭐고 grow는 왜 따로야? 백 퍼센트 자랐어? 백 퍼센트 자랐다. 따봐. 어? 뭐야? 어? 아! 아, 딸기는 계속 자라는 거 무한이야? 딸기는? 아! 와! 아, 딸기나무는 그냥 계속 자라는 거야. 오! 야, 이거 그러면은 그거네. 아, 이래서 그거구나. 이래서 방치형 게임이구나. 약간 잠깐 꺼놓으면은 그거 하는 거죠. 얼마인가 볼까? 세 개 팔을게요. 뭐야? 아니, 아니요. 아, 나 이 번 눌렀나? 이 번 눌렀나 보네. 오십육 원. 와, 뭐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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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잖아. 아, 이래서 밭이 여러 개구나. 어쩐지, 아니, 한 번 캐면 끝인데 왜 밭이 여러 개인가 했네요. 헉, 이거 너무 재밌는데, 이거? 뭐야? 그러면 이거 자라는 동안 친구네 거 한번 볼까? 이거 뭐야? 너 뭐야? 그거 치즈야? 뭐야? 이거 뭐야? 그거 뭐야? 이거? 응? 나 준다고? Thanks. 이거 뭐야? 심을 수 있어? 아, 못 심잖아. 뭐야. 그냥 선물로 준 거네. 친구가 옥수수 줬어요. 우와, 이거 뭐야? Bamboo seed. 어, 아, 아, 이거를 누르면, 아, 이거 누르면 순간이동 되는구나. 나 주게? 나 줘. 나 줘. <laughs> 오! Bamboo, 우와! 친구 초대는 안 돼. <laughs> Thanks, thanks, thanks. 예! 예! 와, 이거 봐. 얼음 대나무. 자, 이 친구가 줬고, 줬는데, 이거를 제가 심을 수 있으면 좋은데, 그쵸? 한번 심어보고, 안 심어지면 그냥 팔겠습니다. 여기 뒤에다가. 아, 안 심어집니다. 팔아보자. 제가 볼 때 돈으로 바꾸라고 준 것 같아요. 그냥 키우, 키우는 거 도와주려고 주나봐. 되게 착하다. 뭐냐? 자, 일단은 이거 옥수수 팔아볼게요. 옥수수! 뭐야, 육십사 원이었어. 와. 얼어붙은 대나무. 오! 삼만 원! 아! 하나만 더 줘! 삼만 원이야, 이거! 엄청 비싸다. 친구야, 나 얼어붙은 대나무 하나만 더 줘.
삼십칠 로벅스? 한번 써볼까? 안녕? 블루베리다. 고마워. Thanks. 예. 뭐 도와준다. 뭐야 이거? 아니, 너무 착한데요 친구들. 뭐야, 너무 착하잖아. 자, 블루베리. 이것도 어떻게 자라는지 몰라. 나무일 수도 있고 한 번에 자라는 걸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토마토. 헉, 저 엄청 커지네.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애플. 사과는 나무라서. 어, 아 맞다. 얘네 아까 심어놨었지. 아, 이거, 아, 완전 손해봤다. 이거 빨리 했어야 됐는데, 그쵸? 아, 완전 손해봤잖아. 아, 이거 빨리 해가지고 빨리 팔았어야 돼. 아니, 손해가 아니야. 왜냐, 저 얼음 대나무를 줬기 때문이지. 저 얼음 대나무 덕분에 내가 지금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었단 말이야. 그쵸? 일. 아, 그냥 일 누르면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다 팔아, 한 번에. 한 번에 사백 원. 아이, 사백 원으로 가는 기별도 안 오는데? 이거 친구가 한번 훔쳐볼까? <laughs> 한번 해볼까? 삼십칠 로벅스거든요? 이거 하면 어떻게 될까? 한번 해보자. 어, 어, 어! 훔쳤어. Oops. <laughs> 친구가 훔쳐버림. <laughs> 한 번 훔치는데 삼십칠 원이야? 아, 그렇구나. 이거 뭐가 더 비싼 걸까? 뭘 훔쳐야 아주 맛있을까? <laughs> 뭐를 훔쳐야 될까? 저기에 막 선인장도 있는데 저 선인장이랑 또 dragon, dragon fruit 용과랑 막 이런 거 있는데 이것저것 막 훔치면은 내가 막 훔치면은 안 되겠죠? 그만 안 훔치겠습니다. 이건 뭐지? I am angry plant. 난 화난 식물이야. 뭐 이렇게 있네요. 어, pet egg. 여기 pet egg가 있었잖아. 뭐라고요? 아, 관심 없어요. 아, 뭐 영어로 말해 자꾸. 오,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Common seed. New pet egg in. 아, 한 번 사면은 뭐, 아, 몰라. 몰라. 오만 원이야, 오만 원. 어, 돈 없어. 자, 이거 들고 다니면 이 친구한테 들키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주머니에 딱 넣어놓고. 와, 이거 뭐야? 육만 육천 원 더 비싸잖아. 뭐야? 어, 뭐야? 저거 어떻게 올라갔어? 뭐야, 이거 올라갈 수도 있어? 뭐야, 이거? 와, <laughs> 와, 오호호, 루, <laughs> 이거 올라갈 수도 있네. 뭐야, 이거? <laughs> 어. 그러면은 펫 좀 뽑아볼까? 어, 안 돼! 나갔어! 아, 하나 더 훔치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나갔어! 아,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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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대나무 하는 거 친구 나갔어. 어, 일단 알 한번 뽑아보자. 오만 원. 예, common, 어. Common 알? 기본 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십 분 기다려야 되네? 아, 이상한 데 났는데, 나? Hatch!
근데 우와! 강아지. 와, 강아지. 어, 뭐야. 어. Dog. 이거 왜 들 수 있냐? 이거 뭐야? 팔 수 있어? 강아지? <laughs> 아니지? 그런 거 아니지? 뭐 됐다. 아, 됐다. 이거 줘도 먹나? 이거 먹을래? 먹어? 어, 먹네? 어, 먹어. 먹어, 먹어. 아, 밥 줘야 돼. 밥은 계속 딸기 주면 되지. 딸기 몸에 좋아. 하고 쫓아내버려야지. 왜 그래, 왜 그래? 어, 왜 그래? 어, 뭐야? 아니, 뭐야? 어, 당근 씨앗을 찾았네? 잘했다. 잘했다, 멍멍이. 다 팔게요. 천육백 원. 아, 여기 이 얼음, 얼음대나무 하나 팔면은 육만 육천 원이었나? <laughs> 아니, 아니야. 진정해. 왜 그러는 거야? 토마토. 토마토 하나 더 남아있네. 어, 이거 뭐야? 다, daffodil seed. 이거 뭘까요? 천 원짜리인데. 이거 다 사겠습니다. 호이? 호이? 이게 뭘까? 됐다. 뭐 알아서 잘하겠죠? 당근. 당근 먹어! 당근. 당근 먹으면은 건강해진다고. 뭐야, 꽃인데 뭔가 신기한 꽃이 있는데 골드 있다. 골드. 뭐야 이거, 금? 다시 심을 수 있나? 금꽃이 있고 그냥 꽃 있거든요. 이거 가격 차이 한번 보자. 자, 그냥 꽃 이거 팔게요. 와, 이거 천 원이나 하잖아. 너무 비싼데? 뭐야, 너무 좋잖아. 잠깐만, 이 다플로가 근데 원래 얼마였지? 이 다플로가 원래 얼마였죠? 원래 천 원이지 않았어? 아닌가? 잠깐만, 이것도 썸네일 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금꽃. 금꽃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이거 엄청 희귀한 확률로 나올 것 같은데. 팔아보자. 이거 얼마예요, 금꽃? 와, 만 팔천 원! 금꽃 만 팔천 원! 엄청나게 비싸네, 세상에. 완전 대박이잖아. 제 가방인 거 다 팔겠습니다. 다 가져가세요. <gasps> 이거 뭐야, 왕딸기 뭐야, 이거? 와, 일 점 삼 킬로그램짜리 딸기 뭐야, 이거? <laughs> 왕딸기. 얼마야? 아, 삼백 원이었던 것 같은데? 왕딸기 생각보다 비싸진 않네? 비쌀 것 같아갖고 팔아본 건데 생각보다 비싸진 않군요. 오! 황금, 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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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딸기, 황금 딸기. 아! 으, 황금 딸기 먹어버렸다. 황금 딸기 팔아보자. 추후. 딸기 하나가 아까 좀, 아까 그 왕딸기도 삼백 원이었거든요. 왕딸기가 삼백 원이었어요. 그러면 이 황금 딸기는 과연 얼마일지. 황금 딸기. 와, 오백 원. 아, 황금 딸기 썸네일 안 찍었다. 아, 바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너, 니한테 주는 건가? 먹을래? Feed me tomato that wait list. 아, 토마토, 토마토 달라고? 이거 먹으면 안 돼? 딸기? 아, 오렌지가 아니라 오렌지 튤립이구나. 꽃이네, 꽃. 얼마였지? 육백 원이었죠. 토마토다. 토마토 영 점 오 킬로그램짜리 있고 영 점 삼구 킬로그램짜리 있어요. 뭐야, 이거 먹어. 오! 어, 뭐야? 어, 우와, 이거 하나 줬다. 와, 뭐야? 오, 이거는 안 먹나? 어, 비 온다. 비 오면 더 빨리 자라지 않을까, 뭔가? 이거 먹어. 그래, 어디 볼까? 아, 자그만 건 안 먹어. 아, 뭐냐? 이거 베이직 시드. 이거 뭐야? 이거 써봐. 오! 오! 좋은 거! 좋은 거! 두리안! 두리안 좋은 거야? 몰라. 일단 줘. 어, 두리안. 두리안 나옴. 두리안, 두리안. 두리안 그거 냄새 나는 거잖아. <laughs> 똥 냄새 나는, 똥 냄새 나는 거 그거잖아. 어디 보자. 아, 맛있어. 예. 아, 뭐야. 완전 더럽잖아. 어? 크랜베리 줬다. 크랜베리. 여기다 심어. 크랜베리. 아, 비켜. 이거 뭐 심었지, 나 이거? 펌킨. 이거 되게 재밌다. 근데 오래 걸리는 게임이긴 하네. 한순간에 엄청나게 빠른 성장은 할 수가 없네. 이게, 어, 어, 어. 어, your gear shop이래. 아니, 기어 샵 어디 있는 거야? Bamboo! 전재산 투자! 전재산 투자해주고, Bamboo. Bamboo도 딱, Bamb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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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boo. Bamboo는 근데 위로만 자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살짝 촘촘하게 해줘도 될 거야. 요렇게. 그쵸? 좋아. 이거 방치해도 된다고 했었으니까 제가 좀 껐다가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껐다가 다시 켰고요. 좀 자랐어? 좀 자란 거야 이거 뭐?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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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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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와, 오, 진짜 껐다가 키니까 이렇게 자라는구나. 와, 신기하다. 엄청 신기한데? 호박. 여기서 사진 찍자. 사진, 사진 찍어. 네. 내, 내 농장, 농장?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농장, 농장 맞아. 내 농장. 내 농장, 찰칵. 내 농장이야, 여러분. 제 농장이에요. 찰칵. 강아지도 찍어주고. 좋습니다. 네. 이거 한번 다 캐서, 어, 아, 호박은 한번 캐버리면은 그냥 그거구나. 뭐야, 너 똥 싸? 아니지? 이거 한번 쭉 다 캐서 다 팔고 돈 얼마 벌었는지 한번 보고 마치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일단 오늘 한 거고, 팔백 원밖에 없는데 더 벌릴 겁니다. 아까 전재산 한번 쓴 거라서요. 이게 돈 확실히 더 벌릴 거예요. 자, 사과도 캐주고, 다시 캐주고, 이거 두리안도 캐주고. 생각하니까 아까 뭐 달라 그랬는데 저 식물이, 그쵸? 아, 올라가기 힘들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 저거? 저 꼭대기에 있는데. 어, 깼다. 휴. 아, 대나무도 한번 캐면 끝이네. 좋아 좋아. 자, 캤고 한번 쭉 캤습니다. 다시 자란 거는 안 캘게요. 일단 얘한테 한번 팔고. 뭐 가질래? 뭐 먹고 싶어 너? 오렌지 튤립. 오렌지 튤립 영 점 영오. 어... 어... <laughs> 어딨지? 어... 어, 여기 있다. 이거 먹어. 짬! 푸! Tomato. Tomato 영 점 오. Tomato. 또 토마토. 잠시만요, 여러분. <laughs> 찾는 중, 찾는 중. 잠깐만요. 토마토 영 점 오. 그럼 제일 작은 거 주는 게 사실 맞긴 해. 그죠? 이거 먹어. 푸. 콘. 아, 아, 콘은 없어, 나. 옥수수거든요, 콘. 됐어. 이거 다 팔아보겠습니다, 이제. 헛. 과연! 와, 십사만 원. 돈 엄청 많이 벌었다. <laughs> 예. 좋아요. 이제 씨앗 나오는데 씨앗 두 개 있거든요. 열어보겠습니다. 헛. 크랜베리. 아, 크랜베리 엄청 나오네. 잠깐만, 아까 크랜베리 심은 게 뭐야? 이게 크랜베리인가? 아, 이게 크랜베리네. 호잇, 호잇. 크랜베리 여기다 하나 더 심어주고. 자, 하나씩 남아, 하나 남았으니까. 아, 두리안. 또잉. 두리안 나무인데 여기다 심을까? 그래. 대충 심어. 어, 뭐야, 크랜베리 심은 거 어디감? 어, 여기다 크랜베리 하나 심었잖아요. 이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야? 어? 두리안도 사라짐. 어? 아, 그냥 투명되는 거야? 아, 그러네. 그냥 투명되는 거구나. 오케이. 깜짝 놀랐네. 크랜베리 얼마인지 한번 봐보자. 자, 일 점 영 점 팔, 일 점 삼 킬로그램짜리, 일 점 삼 킬로그램짜리 하나 팔아서 얼마인지 보겠습니다. 얼마예요? 와, 사천 원이 나네. 크랜베리 되게 비싸구나.
오, 세상에. <laughs> 어, 이 친구 뭐 많이 하고 있네? 얼어붙었어. 이거 얼어붙은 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궁금하다. 얘는 왜 야광이야 이거? 하나 훔쳐볼까? 하나 훔쳐도 괜찮을까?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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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사진 한 장 찍어주고 찰칵. <laughs> 네, 어, 팔아보겠습니다. 이거 얼마예요? 와, 엄청 비싼 거였네? <laughs> 좀 미안하다. 미안해, 친구야. <laughs> 네, 여러분 진짜로 마치겠습니다. 아, 이거 도둑질 하는 거 너무 어이없다. 도둑질 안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리 로벅스 쓰는 거여도? 허. <laughs> 네, 럭키루시였고요. 네, 어, Grow, Grow a Garden이었나요? 네, 그냥 농장 키우기라고 하겠습니다. 네, 농장 키우기였어요. 안녕. 뿅.